트리빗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구십 와트 스톰박스 블라스트는 강력한 출력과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사십 엠 무선 연결거리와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을 지원해 안정적인 음악 감상이 가능하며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급으로 야외 활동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른두 개의 엘이디가 음악에 맞춰 화려한 조명을 연출하며 서른 시간의 긴 재생시간으로 파티나 캠핑에도 적합합니다. 에이유엑스와 유에스비 입력을 모두 지원하며 휴대성과 견고함을 갖춘 디자인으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저음 모드와 무선 서브우퍼 기능으로 깊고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 실내외 어디서나 뛰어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휴대용 공기 제습기는 천 메가리터 용량으로 침실, 사무실, 주방 등 다양한 공간에서 효과적으로 수분을 흡수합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소음과 발열이 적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자동 버킷 완전 차단 기능과 탈착식 물탱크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십일에서 이십 제곱미터 크기의 공간에 적합하며 삼십육 와트 전력으로 효율적인 제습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작동이 잘 되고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성능을 보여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옷장이나 작은 공간에도 추가 구매를 고려할 만큼 실용적입니다. KZ AS 십육 PRO 유선 헤드폰은 에이트에이 밸런스드 아마추어 드라이버가 탑재된 고성능 이어폰으로 엠피쓰리 음악부터 게임, 인터넷 방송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 십 밀리미터 드라이버와 이십에서 사만 헤르츠 주파수 응답 범위로 깊고 선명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분리형 케이블과 마이크, 볼륨 조절 버튼이 포함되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어폰 디자인은 인이어 타입으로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은 없지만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집중감을 높여줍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배송이 다소 지연되었으나 음질과 착용감에 매우 만족하며 음악 감상 시 풍부한 베이스와 깨끗한 사운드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음악 장르에 어울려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이어폰입니다.